안녕하십니까. 라뜰리에드보아의 둘셰르입니다. 네, 무지 춥습니다. 네, 하루 종일 작업을 하면서 이 추위에 이 겨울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 걱정이 많네요. 올해는 큰 감기는 없었는데 심히 우려가 됩니다. 예, 여러분들은 따스한 겨울을 꼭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18년형 걍계단 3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올해 좀 많이 팔았던, 덕분에 유지가 잘 되었던 그 걍계단 3 모델을 좀 더 장점을 많이 모아가지고 18년형 모델을 만들어 보았어요. 네, 보시면 여기 위에 좀 신기한 게 있죠? 얘는 멤피스 매트라는 소재이고요. 오르고 내림에 친구들의 미끄러움이 없게끔, 네, 그 점을 저희 좀 최대 약점이었던 손님들께서 막 DIY 많이 해주셔가지고 올려주셨는데, 그러실 필요 없이 두고 바로 사용을 하시면 친구들이 편히 오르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소재를 추가해 보았습니다. 네. 사이즈를 먼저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깊이는 69cm고요. 높이는 38cm, 그리고 이 계단 앞 너비 폭은 45cm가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리고 이 단별 높이는 12.5cm예요. 정말 한 1, 2kg 이하의 다리가 많이 짧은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편히 오르내릴 수 있는 단별 높이가 되겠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자랑이 아니고 이 제품의 특성을 소개를 해드리면, 아래로 갈수록 이 계단의 깊이가 넓어집니다. 네, 일전에 어떤 손님께서 제품을 받아보시고, 아, 그러면 안 된다. 네, 저에게 충고를 해주시면서 이러면 어떻겠느냐 조언을 해주신 적이 있어요. 약 한 달 반 전에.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서 언젠간 꼭 그 말씀을 익히 이해해서 제품을 생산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요즘에 좀 한가해지고 사실 제품도 잘 팔리지도 않고, 그래서 막 디자인을 해갖고 스케치를 해가지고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1단 같은 경우는 20, 죄송해요. 잠시만요. 요즘 잘 까먹어요. 예. 1단 같은 경우는 26.5cm, 26.5cm, 2단은 22.5cm, 3단은 19.5cm가 되겠습니다. 아래로 갈수록 깊이가 넓어져서 우리가 그래프로 그리자면 XY축에 기울기를 1로 하면 직선이잖아요. 1보다 낮은 기울기로 이렇게 아래로 포물선을 그리는 이런 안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 강아지 친구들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죠. 내려올 때도 이렇게 내려오고, 네, 그러니 좀 더 편히 오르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아랫단은 깊이가 좀 꽤 되기 때문에 친구들이 이쪽에서 쉬는 공간으로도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사이즈 설명은 해드렸고요. 다음으로 이 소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멤피스 매트라는 소재, 멤피스 매트인데 위에 매트를 뭘 좀 끼워야 되나 싶어서 을지로를 갔다가 우연찮게 제 눈에 걸려든 그런 매트가 되겠습니다. 이런 현관문 아래쪽에도 쓰이고 혹은 이제 실내 바닥 매트로 쓰이는 그런 멤피스 매트입니다. 네, 어디 뷔페 이런 데 가시거나 혹은 이렇게 엘리베이터 앞쪽에 이렇게 복도에 바닥에 깔려 있는 호텔 같은 데서 보시는 그런 매트예요. 위에는 PP라는 폴리프로필렌이라는 그런 석유에서 나온 원사가 되겠고요. 이쪽 아래쪽에는 이 PVC, 우리 많죠? 플라스틱 용도로 사용되어지는 병도 있고 여러 가지 PVC, 네, PVC 소재로 되어 있어요. 이 PP라는 원사가 이 PVC 이렇게 막 말려 있는 거죠. 말려 있는 구조. 네, 이게 멤피스 매트랍니다. 네, 그래서 청소하기도 되게 용이해서 이 제품에서 얘를 빼서 이런 진공청소기로 빨아 들이신다거나, 만약에 물 청소를 해주시게 되시면 물 청소를 해가지고 빨리 말리셔야 돼요. 쫙 바짝 말리신 다음에 다 말리신 상태에서 다시 끼워 주시면은 재사용이 되는 그런 아주 다재다능한 매트가 되겠습니다. 네. 설명이 됐죠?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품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제작을 하였습니다. 중량은 약 6kg 정도 나가고요. 저도 올라가도 되게 편히 튼튼하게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친구들의 체중은 상관이 없는데, 이게 바닥이 같은 나무 재질로 바닥이 나무고 계단이 나무면 밀릴 수가 있으니까 바닥에 뭘 깔아두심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바닥이 나무 재질이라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 가지 보시면은 제가 이거는 꼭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보시면 여기 이쪽이 좀 더 폭이 넓습니다. 예. 이 명품 구두 느낌, 명품 구두 느낌. 예. 제가 캐드 작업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게 좀 더 이쁘어질까 하고 계속 그리고 지우고 늘리고 줄이고, 네, 제가 디자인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친구들 한번 불러볼게요. 예, 친구들, 장고, 예, 장고 친구, 우리 불독 친구, 뭐 편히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편히 오르 내리고, 예, 지금 졸고 있어요. 예, 겨울잠을 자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계단 아래 공간은 우리 북녀 친구 항상 숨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북녀 친구 항상 여기 이렇게 숨어 있고요. 네. 간간히 저도 여기를 이용을 하는 장면도 보여드리면 좋으니까, 네, 이렇게 올라가기도 합니다. 저는 올라가서 위에 이렇게 짐을 내린 용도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네, 이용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런 계단입니다. 나 설명 다 했니? 다 했지? 혹시나 이 18년형 걍계단 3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든 언제든지 평일, 주말 말고 주말에 쉬고 싶습니다. 네, 평일에 어느 때고 연락을 주시면, 네, 제가 성심성의껏 있는 힘껏을 다해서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운 겨울 따스히 나시고요. 네, 남은 올해도 참으로 풍요로운 아주 아름답고도 행복한 사랑 많이 하시고요. 네. 지금까지 18년형 걍계단 3를 소개해드린 둘셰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